김치 수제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반죽을 먼저 할 건데요. 물에다가 소금을 그냥 조금만 넣으세요. 이 물을 다 쓰는 건 아니에요. 약간의 간을 해서 반죽을 할 거예요. 반죽을 할 건데요. 이렇게 살살살살 해서 몽글몽글하게 뭉큰 거 없이 좀 이렇게 해주세요. 그런 다음에 물을 살살 부으세요. 이렇게. 우리가 수제비 반죽은 조금 질어도 돼요. 밀가루가 물을 잘 먹었죠? 자꾸만 뭉치려 하지 말고 돌리다 보면 서로 뭉쳐져요. 이렇게. 완전히 밀가루에다가 습을 줘서 뭉치게 되면 굉장히 편해요. 반죽하기가. 반죽 잘 됐어요. 반죽이 잘 되면 이렇게 그릇에 하나도 안 묻어요. 이렇게 모아갖고 비닐에다가 잠깐 숙성할게요. 멸치 육수를 낼 건데요. 멸치를 찬물에 먼저 넣어서 우렸어요. 이렇게. 이렇게 해서 하면 멸치 육수가 정말 잘 빠지잖아요. 다른 거 없이 여기 다시마 그리고 한 소끔 팍 끓여줄게요. 자, 김치는 씻지 말고 그냥 이렇게 톡톡톡톡 털어서 속만 대충 털으세요. 썰어주세요. 만약에 우리 김치가 짜다면 한번 살짝 씻어도 돼요. 콩나물이 있다면 이렇게 씻어서 물기를 쭉 빼주세요. 자, 팔팔 끓고 있죠? 그럴 때 이렇게 해서 건져낼게요. 이게 육수를 낼 때 찬물에 멸치를 담갔다 하면요, 요렇게 색이 잘 빠져요. 그리고 처음 멸치가 조그만데 불렸다가 하면 멸치가 이렇게 둥둥하고 크게 돼요.
색이 제대로 빠졌네.
그럼 숙성시킨 반죽을 조금 더 치대주세요. 이렇게. 금방 돼요. 이거 쉬워요. 이게 반죽하기가. 이렇게 이쁘게 됐어요. 몰캉몰캉 이렇게. 만약에 반죽을 되게 했으면 손바닥에다가 물을 칠해갖고 이렇게 해서 치대주면 돼요. 물을 부으면 잘못하면 질어지지.
질어지니까.
김치를 넣을 거예요. 김치는 만약에 난 너무 많은 게 싫다면 좀 적게 넣으셔도 돼요. 이렇게 싹 넣어주세요. 뚜껑 덮지 말고 그대로 그냥. 끓는 김 위에서 이렇게 피면 얘가 줄줄 잘 펴져요. 그냥 쭉쭉 이렇게 펴서 이렇게 이렇게 살살살살 뜨면 돼요. 그냥 어려울 게 없어요. 이렇게 떠넣을 때 불을 제가 살짝 줄였어요. 국물이 너무 졸으면 안 되니까. 그렇다고 불을 끄고 얘를 떠넣으면 절대 또 안 돼요. 휘리릭 한번 저어주고요. 그래갖고 물이 모자르면 물을 조금 더 보충해줘도 돼요. 마늘 한 스푼, 어간장 없으면 국간장. 자, 이렇게 어간장 한 스푼 하고요. 소금으로 해주세요. 국간장을 하더라도 국간장으로 간을 다 맞추지 말고 마지막에는 소금으로 하세요. 바글바글 끓죠? 수제비가 이렇게 끓을 때요. 익을라 그러면요. 이렇게 뿌옇게 이렇게 살이 쑥 올라와요. 그러다 불을 끄면 얘가 납작해져요. 자, 이제 막 끓고 있죠? 대파 이렇게 넣어서 마무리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해서 드시면 돼요. 이 수제비가요, 뜨거울 때보다 살짝 한 김 식으면 더 달고 맛있어요. 이렇게. 저희 남편 여기다가 밥을 한 숟갈을 말아 잡수는 걸 좋아하세요. 김치 수제비가 다 완성되었습니다. 뜨끈하게 만들어 잡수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